MMS의 독보적인 장점은 뭐예요? 항상 커트를 이렇게 세 가지를 커트를 해본다는 거예요. 세 가지 커트를 해서 요 커트에 맞게끔 가벼움과 무거움을 찾아요. 자, 세 가지 똑같이 디자인은 똑같아요. 디자인은 똑같이 해서 커트를 했어요. 9섹션이에요. 숏단발 9섹션. 숏단발 9섹션이에요. 근데 디자인은 똑같아요. 디자인은 똑같은데 얘네들이 차이점이 있어요. 뭐예요? 가벼움과 무거움이에요. 그러니까 사이드에 있는 부분 자체를 어떤 방식으로 했을 것이냐. 자, 요거가 지금 3교시 거고요. 요게 이게 지금 2교시 거고요. 요게 3교시 거예요. 아니죠. 요게 1교시 거예요. 이 세 개 중에 제일 어떤 게 제일 가벼워요? 얘가 제일 가볍고요. 얘가 제일 무거워요. 그쵸? 눈에 확 띄게 달라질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은 어때요? 긴 장방형이나 직사각형 얼굴형에 맞을 것이고요. 이 커트는요. 이 커트는 어떤 커트에서 좋아요? 정사각형이나 둥글넓적한 얼굴형이 좋겠죠. 아니면 오각형이나 역오각형, 아니면 삼각형, 그러니까 뭐야? 역삼각형 얼굴형. 이렇게 해서 요 세 가지 커트를 다 해보면서 내가 어떤 사람한테 커트가 잘 맞을 건지 선택하는 거예요. 선택을 해서 커트를 진행해서 고객이 딱 왔어요. 그럼 얼굴형을 딱 보고 이 세 개 중에서 하나의 커트 방법이 있으니까 어떻게 했는지, 얘는 전대각 elevation, 후대각 elevation을 한 거고요. 얘는 버티컬 한 거예요. 얘는 over 빗질, 언더 빗질, 버티컬 해서 세 가지를 이용해서 우리가 커트를 한 거고요. 그래서 커트가 방법이 세 가지가 다 달라요. 하지만 가벼움과 무거움도 다 달라요. 아주 미세하게 다 달라요. 그 대신 숱은 전혀 안 쳤어요. 세 개 다. 숱을 안 치면서도 세 개 다 커트 디자인이 다르기 때문에 그거에 맞게끔 고객이 들어왔을 때 어떤 디자인으로 커트해야 될지 선택하는 건 누가 선택하는 거예요? 헤어 디자이너가 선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택을 잘했을 때 고객이 나한테 만족도는 높아지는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그 고객의 만족도가 높아지는 커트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그거에 준하는 기술을 펼쳐.